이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처음 시작과 십삼 절까지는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간의 안식일 논쟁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안식일 논쟁은 단순히 안식일 그 자체에 대한 견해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구약 율법과 관련한 편협한 형식주의와 새 율법의 제정자 되신 메시아 사이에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충돌이었던 것입니다. 이 본문 일 절을 보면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먹으니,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배고픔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필 그때가 안식일 때였던 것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밭을 지나가시다가 그 제자들은 배고픔에 못 이겨서 이삭을 손으로 따먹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시작으로 바리새인들과 문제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가 되어서 충돌이 일어났을까요? 이 주인이 있는 밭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허락 없이 남은 곡식물을 취하여서 문제가 생긴 것일까요? 성경은 잘라먹었다라고 말하지만 이 잘라먹었다라는 헬라어의 의미를 보면 곡식을 재배할 때 도구를 사용해서 자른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곡물의 이삭을 따거나 뜯는 것을 의미해서 사용되어졌습니다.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소량의 곡식을 따먹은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방금 예수님과 제자들처럼 적은 곡식을 손으로 따서 먹는 행위는 절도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모세 율법을 보면 극빈자를 위해서 떨어진 이삭을 남기는 것처럼 자신들이 수확할 것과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삭을 남겨놓는 것을 성경들 통해서 종종 우리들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행한 것은 율법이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이삭을 따먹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고 마치 트집을 잡듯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몰아세워 나갔습니다. 그들이 한 행동은 율법적으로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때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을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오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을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빗대어서 지금 제자들이 안식일에 노동을 하지 않고 거룩하게 보내야 하는데 이삭을 손으로 따먹는 행위가 노동을 한 것이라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사회의 사람들은 모세의 율법을 자기식대로 해석함으로 지나치게 세분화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 외에 서른아홉 가지나 더 더해서 노동을 하지 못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은 안식일의 추수금지 규정과 손으로 비빈 행위인 타작금지 규정, 그리고 이삭 껍데기를 입으로 부는 행위인 키질 금지 규정을 위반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에 예수님은 반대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바리새인들은 구약의 율법에 따라 사람들을 정죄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들의 믿음의 왕이라고 말하는 다윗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다윗은 도망자로 살아갈 때 육신의 배고픔으로 성막 안에 있는 진설병과 곡식의 이삭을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하나님은 정죄하지 않음을 바리새인들에게 말해주었습니다. 자신의 고집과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본진을 바라보지 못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오늘 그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본문 육 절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만든 고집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최근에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것이 맞는 방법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슈가 되었던 주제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탕수육을 먹을 때 소스를 부어서 먹어야 하냐 아니면 소스에 찍어서 먹어야 하냐, 그게 주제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라면을 끓여 먹을 때 스프를 먼저 넣어서 끓여 먹어야 하냐 아니면 면을 넣고 스프를 넣어야 하는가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뭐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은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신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연인들끼리 이 문제를 갖고 싸우는 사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자신의 방법이 마치 옳은 것처럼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자신의 고정관념과 고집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에 방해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스스로 믿는 자의 기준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진정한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교회에 봉사를 하는 것에도 이 방법이 아니면 제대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배하고 찬양하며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처럼 우리들이 붙들어야 할 본질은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붙드는 삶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칠 절 말씀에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너희들 기준과 판단으로 죄를 단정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든 기준 때문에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실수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스스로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분만이 갖고 계시는 고정관념을 통해서 믿음의 기준을 갖고 계신 것들이 있으십니까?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은 내 고집, 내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함으로 주님과 늘 동행하며 깊은 교제를 나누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